일. 죽음의 폐병원, 그리고 아름다운 푸른 보석. 천구백팔십칠 년 브라질의 고이아니아 시에서 인류 역사상 가장 특이하고 가장 아름다웠던 재앙이 시작됩니다. 사건의 시작은 도시 외곽에 방치된 고이아니아 방사선 치료 연구소라는 폐병원이었습니다. 이 건물은 이미 이 년 전부터 운영을 중단한 상태였으며 관리가 되지 않아 사실상 도시의 쓰레기장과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폐허 안에는 치명적인 방사성 물질이 봉인된 의료 장비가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이백 그램 남짓한 세라믹 캡슐입니다. 지름 십 센티미터 이하의 이 캡슐 안에는 세슘이라는 방사성 물질이 들어있었습니다. 이는 암 치료를 위한 근접 방사선 치료기의 핵심 부품이었습니다. 운명의 날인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십삼 일, 두 명의 고철 수집가 데바이르와 로베르토가 이 폐병원에 침입합니다. 그들의 목적은 고철이었습니다. 버려진 방사선 치료기를 해체하여 고철로 팔아 돈을 벌 계획이었습니다. 이들은 해당 장비가 방사능 물질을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무거운 치료기를 뜯어내 수레에 싣고 병원을 빠져나왔습니다. 이 무단 반출 행위는 고이아니아 재앙의 직접적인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며칠 후 그들은 이 장비를 자신들이 거래하는 고철상 주인 이보 페레이라에게 넘겼습니다. 이보 페레이라는 이 장비를 매입하고 그 무게와 특이한 구조에 호기심을 느꼈습니다. 특히 장비 중앙에 단단하게 박혀있는 캡슐이 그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보는 이 캡슐이 가치가 있는 물질을 포함하고 있을 것이라 짐작했습니다. 그는 망치와 끌 도구를 사용하여 캡슐을 강제로 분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강철 케이스가 쪼개지자 내부에서 푸른색 섬광이 방출되었습니다. 가루가 공기에 노출된 것입니다. 이 빛은 세슘이 방출하는 방사선이 주변 공기 분자와 상호작용하여 발생하는 체렌코프 방사선이었습니다. 이보는 이 아름다운 푸른 빛을 보석 가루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이 가루를 작은 병에 담아 보관했습니다. 죽음의 빛이 고철 처리장 내부에서 도시로 퍼져나가기 시작한 순간입니다. 이 빛을 본 사람들은 모두 그 아름다움에 매료되었으나 이것이 치명적인 방사능이라는 사실은 그 누구도 인지하지 못했습니다. 이 무지에서 비롯된 재앙은 곧 고이아니아 도시 전체를 덮치게 됩니다. 이. 탐욕이 부른 비극, 빛의 확산. 가루는 이제 고철상 주인 이보 페레이라의 손을 거쳐 고이아니아 시민들 속으로 빠르게 침투했습니다. 가장 먼저 이 푸른 빛에 직접적으로 노출된 희생자는 이보 페레이라의 여섯 살 조카 레이데 카이올이었습니다.
이보 페레이라는 이 신비로운 가루를 가족과 이웃들에게 자랑했습니다. 그는 레이데에게 이 빛나는 가루를 건넸습니다. 레이데는 이 가루를 동화 속 요정의 가루처럼 생각하고 가지고 놀았습니다. 그녀는 가루를 만지고 몸에 문질렀으며 밤에는 방을 밝히는 장난감으로 사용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치사량에 가까운 방사선에 노출되었습니다. 이 푸른 빛은 고철상 주변에서 인기 있는 신기한 물건으로 공유되었습니다. 이보의 가족들, 이웃들은 이 가루를 구경하기 위해 모여들었고 직접 만지거나 옷에 묻히며 방사선에 피폭되었습니다. 며칠 후 가루를 만진 사람들은 심각한 이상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증상은 극심한 구토, 설사, 현기증이었습니다. 초기에는 모두 일반적인 질병으로 오인되었습니다. 병원을 방문했지만 의사들은 정확한 원인을 진단하지 못했습니다. 증상이 발현된 지 이미 일주일 이상의 치명적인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염원은 이제 또 다른 고철상으로 이동합니다. 이보 페레이라는 자신의 가족들이 병에 걸린 것이 이 신비한 고철 때문이라고 막연히 짐작했습니다. 증상이 심해지자 그는 남은 고철을 다른 고철상 주인인 파울로에게 팔아버립니다. 파울로 역시 이 푸른 가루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가루를 뜯어낼 때 나온 오염된 푸른색 종이 조각을 자신의 주머니에 넣고 다녔습니다. 이 종이 조각은 이동하는 오염원이 되어 도시 곳곳에 방사선을 살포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방사선 노출 범위는 확대되었습니다. 이보의 가족, 두 명의 고철 수집가, 파울로의 가족까지 수십 명의 사람들이 직접 피폭되었습니다. 가족들의 일상 공간인 침실, 부엌, 놀이터 등이 보이지 않는 죽음의 영역으로 변모했습니다. 결국 이보의 아내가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결정적인 행동을 취합니다. 그녀는 가족들의 질병 원인이 남편이 가져온 푸른 빛 때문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이보의 아내는 남은 가루를 비닐봉지에 담아 직접 고이아니아 보건당국으로 가져갔습니다. 이 용감한 행동은 재앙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신호가 되었지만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운명이 결정된 후였습니다. 삼. 도시를 덮친 보이지 않는 재앙. 보건당국 직원은 이보의 아내가 내민 작은 비닐봉지를 확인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둠 속에서 빛나는 푸른 가루가 담겨 있었습니다. 직원이 방사선 측정기를 봉투에 가까이 가져가자 측정 한계치를 넘어선 수치와 함께 격렬하게 경고음을 울렸습니다. 상황은 즉각 방사능 재앙으로 규정되었습니다. 브라질 보건당국은 체르노빌급의 대형 재난이 인간의 무지와 실수로 인해 도시 한복판에서 발생했음을 인지했습니다.
곧바로 긴급방사능 대응팀이 조직되었습니다. 이들의 최우선 목표는 세슘의 원천을 찾아 격리하고 오염 경로를 파악하는 것이었습니다. 도시 전체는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흰색 방호복을 입은 대응팀이 도시를 누비며 광범위한 방사능 탐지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측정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보의 집 거실에서는 시간당 천 밀리시버트가 넘는 방사선량이 측정되었습니다. 이는 연간 허용량의 수천 배에 달하는 수치로 짧은 노출만으로도 치명적인 피폭을 유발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가장 높은 방사선량이 측정된 곳 중 하나는 레이데의 침실이었습니다. 그녀가 요정 가루를 가지고 놀았던 방 전체가 극도의 방사선 영역으로 오염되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몸은 이미 방사선 중독으로 심각하게 손상되었습니다. 정부는 즉시 대규모 격리 및 오염 제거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수천 명의 시민들이 방사선 노출 검사를 받기 위해 대기했습니다. 검사 결과 이백사십구 명이 심각한 수준의 내부 또는 외부 오염 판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재앙은 이미 통제를 벗어나 있었습니다. 네 명의 핵심 피폭자가 발생했습니다. 고철 수집가 데바이르, 고철상 주인 이보 페레이라, 이보의 아내 마리아, 그리고 여섯 살 소녀 레이데였습니다. 이들은 극심한 방사선 화상과 내부 장기 손상으로 고통받았습니다. 피부는 괴사했고 장기는 기능을 잃어갔습니다. 인체에 유입될 경우 칼륨과 유사하게 작용하여 온몸의 근육과 장기에 흡수됩니다. 특히 심장 근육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며 배출이 극히 어렵습니다. 레이데는 몸 전체에 흡수된 세슘으로 인해 가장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의료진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레이데는 재앙이 알려진 지 삼 주 만인 시월 이십삼일 육 세의 어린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그녀는 방사선 중독 사망자 중 가장 어린 희생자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녀의 관은 납으로 특수 제작되어 밀봉되었습니다. 이 차 오염을 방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죽음은 아름다운 푸른 빛의 실체가 죽음의 그림자였음을 고이아니아 시민들에게 잔인하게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사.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흔적과 그 후의 이야기. 레이데의 사망 이후에도 재앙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녀를 포함하여 총 네 명의 핵심 피폭자가 결국 방사선의 후유증으로 사망했습니다. 고철상 주인 이보 페레이라와 그의 아내 마리아 가브리엘라 페레이라 역시 방사선 화상과 내부 장기 파괴라는 끔찍한 고통을 겪은 뒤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모든 비극은 무지와 탐욕이 결합된 단 한 번의 실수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고이아니아 시는 이제 거대한 방사능 오염 지역으로 분류되었습니다. 브라질 정부는 역대급 규모의 오염 제거 작업을 개시했습니다. 수백 채의 가옥이 방사선에 오염되어 철거되었고 수천 톤의 오염된 흙이 제거되었습니다. 특히 오염의 중심지였던 두 고철상과 이보의 집은 완전히 파괴되었고 그 잔해는 철저히 밀봉되었습니다. 작업자들은 완전 방호복을 착용한 채 도시를 샅샅이 뒤져 오염 물질을 수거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거된 오염 물품은 티비, 냉장고, 자동차, 가구, 그리고 아이들의 장난감까지 일상생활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물품은 방사능 폐기물로 분류되어 영구적으로 격리되어야 했습니다. 수거된 방사능 폐기물의 총량은 삼천오백 큐빅미터, 즉 삼천오백 톤에 달했습니다. 이 거대한 양의 폐기물은 고이아니아 외곽에 특수 제작된 콘크리트 및 강철 격리시설에 영구적으로 보관되었습니다. 반감기는 약 삼십 년입니다. 이 물질이 안전 수준으로 떨어지기 위해서는 최소 삼백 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격리시설은 수백 년간 철저히 유지되어야 합니다. 재앙의 후유증은 생존자들에게도 영원히 남았습니다. 핵심 피폭자 중 한 명인 고철 수집가 데바이르는 생명을 건졌으나 극심한 피부 괴사와 만성 질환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방사선 피폭의 영원한 증인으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고이아니아 시민들은 방사능 오염 지역 주민이라는 사회적 낙인에 고통받았습니다. 다른 지역 주민들은 고이아니아 출신과의 접촉을 꺼렸고 도시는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현상을 겪었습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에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대규모 원전 사고가 아닌 버려진 의료 장비 하나가 도시 전체를 마비시키고 수많은 인명을 앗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의 책임은 위험물질을 방치하고 아무런 안전조치도 취하지 않았던 폐쇄된 병원의 소유주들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기소되어 처벌받았습니다. 그러나 어떤 법적 처벌도 사라진 생명과 파괴된 도시의 신뢰를 회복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푸른 빛의 아름다움은 영원한 상처로 고이아니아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인재의 미스터리, 고이아니아 사건. 이 사건은 과학기술의 위험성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인간의 무지, 탐욕, 그리고 무책임한 관리 부재가 빚어낸 치명적인 인재였습니다. 이 사건의 가장 큰 미스터리는 바로 무지의 장벽이었습니다. 고철 수집가들이 그 장비의 정체를 알았다면, 이보 페레이라가 푸른 빛의 아름다움보다 위험성을 먼저 의심했다면, 그리고 병원 소유주들이 치명적인 장비를 철저히 관리하고 격리했다면 이 비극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결정적인 순간에 사람들은 가장 위험한 경로를 선택했습니다.
아름다운 빛이 돈이 될 것이라는 탐욕, 그리고 이상 증상을 단순한 질병으로 치부한 무지가 그들의 판단을 마비시켰습니다. 체르노빌 사고가 기술적 결함과 시스템 오류로 인한 대형 재난이었다면 고이아니아 사고는 인간의 심리와 관리 부재가 결합하여 낳은 가장 사적인 형태의 재앙이었습니다. 체르노빌이 전 세계적인 경각심을 주었다면 고이아니아는 일상 속에 숨어있는 죽음의 공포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핵심은 방사성 물질 관리 시스템의 실패였습니다. 아무리 작은 양이라도 방사성 물질은 가장 철저하게 관리되어야 합니다. 버려진 병원 한 구석에서 수년간 방치된 세슘 캡슐은 규제 당국의 시스템적 허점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현재 고이아니아는 겉으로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도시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상처를 안고 있습니다. 사건 현장들은 지속적으로 감시되고 있으며 피폭 생존자들의 건강은 수십 년째 추적 관찰되고 있습니다. 방사능은 보이지 않지만 그 공포와 후유증은 여전히 고이아니아의 현실로 남아 있습니다. 아름다움에 대한 맹목적인 추구가 불러온 가장 치명적인 대가. 우리가 이 충격적인 실화를 잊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눈부시게 빛나는 모든 것이 보물은 아닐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빛이야말로 가장 깊고 어두운 죽음의 유혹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이야기였습니다.